짜자자자잔. 승마체험, 승마체험.
네, 저희 똥 치우는 거예요. 끌고 말 마방으로 가시면
이거 지금 다 똥이잖아. 아니야, 이제 곧 이제 멋있는 장면 연출이 될 거야. 똥이에요, 이거 다?
네, 이거 가지고 올라가시면 돼요.
제가 이제 육해공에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지난주까지 뭐 했어요? 하늘을 날았잖아요. 오늘은 제가 자신 있는 거예요. 육지. 육지에서 짜자자자잔. 승마체험, 승마체험. 여보는 뭐 자신 있지. 땅은 뭐 무서울 게 없잖아요. 그죠? 어머, 어머, 말이 근데 벌써 무서워. 그래서 이제 그런 곳들을 제 채널에서 한번 좀 다양한 각도에서 접해, 어, 이렇게 사람들도 접해볼 수 있게. 방송은 사실 좀 딱딱하잖아요. 제 컨텐츠는 너무 자연스러워요. 아, 그, 아, 그래요?
부자연스러운데 벌써?
승마를 하기 전에 말하고 친해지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쪽에 가셔서 저희 마방 치울 때 필요한 도구들이에요. 네. 저희 삽이랑.
아,
무슨 이거 똥이죠?
아, 그쵸. 네, 똥이 묻어있는.
아, 똥을 찍어야 돼.
<laughs>
이거 사료 아니고 똥, 똥 치우는 거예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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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네, 저희 똥 치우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얼굴색 하나 안 변하고 똥 치우는 거라고.
하시고 끌고 말 마방으로 가시면 돼요.
저 끊을 때 도안은 안 주시고 저 혼자. 아.
대박.
근데 멋이 똥이에요?
다 똥이야.
이, 이거 다 똥이에요?
음.
들어가셔서 아니, 아니 톱밥이에요.
봐봐요.
자, 먼저 주의할 거는 저희 말 뒷발 차는 거 아시죠?
몰라요.
네. 절대 말 뒤로는 다니시면 안 되고.
아, 얘 말은 뭐 해주는 거 좋아해요?
네.
음, 너 똥이 잘 안 보이네. 여기 저 지나가도 돼요?
네네.
어, 똥 많이 싸놨네.
네. 다 버리셔도 돼요.
응, 이거 지금 다 똥이잖아, 지금. 미니가 싼 똥. 아, 내가 진짜. 와, 내가 살다 살다 진짜 말똥도 치우고 있어.
오늘 무슨 촬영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말 승마 체험인 줄 알았는데 체험 삶의 현장 같네. 오늘 저한테 일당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똥을 어느 정도 치우셨으면 여기 오줌을 싼 거거든요.
이렇게 아, 윗부분. 똥 냄새보다 오줌 냄새가 심하구나.
마지막으로
아직 한 발 남았다.
그 가에 있는 톱밥들을 가운데로 모아.
오.
음.
그래서 이렇게 다 모아주셔서 말이 좀 더 폭신할 수 있게.
아, 똥 냄새보다 오줌 냄새가 심하네. 맞아요, 근데?
네, 여기 가해 거를 다, 아, 다?
이게?
네, 다 가운데로 모아주시면 돼요.
좀 이렇게 멋있네요, 밖에 풍경이. 아니야, 이제 곧 이제 멋있는 장면 연출이 될 거야. 똥이에요, 이거 다?
네, 이거 가지고 또 올라가시면 돼요.
근데 똥이 무슨 산을 이룬 것 같이 저렇게 생기니까 똥 아닌 것 같네.
냄새는 많이 아마 나죠.
이거 다 털으려고. 모든 이천이십 년에 그 나쁜 기운을 여기 다 털어버려야겠어. 멋있는 것 같아. 와, 나 되게 호위무사 같이. 미니야, 이게. 근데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여기요. 여기 돌아오셔서 여기는 수장대고요.
아, 여기? 응.
저희가 말을 타기 전에 말을 어, 솔질하거나 닦이거나 안장 짓는 그런 장소.
응. 응. 톱밥 털기. 이제 옷을 깨끗하게 털어주는 거잖아요, 이게. 음. 이게 내 체질이랑 제일 잘 맞는데? 어머, 미니야. 벌써부터 언니랑 친해진 거야? 손상모가 아니야. 오. 자, 나도 이렇게 앞머리가 중요하거든. 나랑 오늘 헤어스타일 비슷한 것 같은데?
파리 때문에, 파리 때문에.
아, 파리 내가 쫓아줄게. 파리가 많아. 이제 드디어 승마를 하니까 승마 복장으로 또 입고 올게요. 어때, 복장은 좀 완벽하죠? 뭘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훑어? 아니, 뭘 이렇게 훑어? 아. 승마가 진짜 나한테 딱인 것 같아. 이 의상이 나한테 제일 잘 어울려.
네.
여기 뭐 되게 운동장처럼 넓네.
아니, 선생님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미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여기 가보시고 여기 가보시고 발 하셔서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점프.
이것도 그렇게 땅은 아니네요. <laughs> 나, 아니 얘가 너무 키가, 키가 커가지고 나
인부가 끌어들여야 돼.
끌어들여요.
하늘 올라온 줄 알았어.
나스칸 가져올까요?
이번, 이번 거 땅이라고 좋아했더만. <laughs> 높네. 아니 하늘이랑 어쩌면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저희 승마 기본 자세는 다리 어깨, 골반, 다리 힘 하시는 시범은 보시면 자, 그리고 말을 한번 세워볼게요. 세울 때는 워라고 하시면 돼요.
와.
어, 그렇죠. 말이 잘 멈췄으면 내 왼쪽 손으로 말 멈추고 그렇죠. 잘했어 하고, 자, 다시 도끼 잡고 다시 협소리에서 출발.
오.
그렇죠.
내 배를 차?
네, 배를 차세요.
간다 이제. 오케이.
음.
한번 가서.
오. 오.
그렇죠. 어깨 뒤로 하시고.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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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죠.
어, 재밌어. 차? 아니, 근데 선생님 더 힘드실 것 같은데. 오. 오.
선생님 저 얼차려 받는 거 아니시죠?
어.
<laughs>
이거, 이거 말 타면 살 빠지죠?
그래서 장 운동이 아주 활발해집니다.
장운동. 어.
와. 아니, 말 뛰는데 왜 내가 힘드냐?
오, 그래 생각보다 자세 좋네.
네, 자세 좋아요.
오, 자세 좋아.
어, 어, 웬야 너무 잘했어.
말 칭찬 많이 해주시면.
너무 잘했어. 근데 좀 달려볼까요? 선생님 괜찮아요? 아니, 어깨가 너무 축 늘어져 있어.
저요?
네.
네, 괜찮아요.
괜찮, 전 뛰어도 돼요?
네, 속보 한 번 더 해볼까요?
오.
앞으로, 앞으로 몸 숙이면서 이쪽으로 다리 넘어오시면서 안장에 배를 댈게요. 안장에 배 대셨으면 쉬고 이제 스르르 내려오시는 거예요. 높아요. 스르르.
음. 아, 나 잘하는 것 같아. 민니야, 잘했어. 말을 너무 잘 듣네.
저는 이게 승마하는 멋있는 거를 생각하고 딱 왔는데 똥 치우는 것부터 이게 청소까지 어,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녹초가 되어버렸어요. 근데 이게 말을 타는 순간 벌써부터 나 위니하고 정이 들은 것 같아요. 말 하나 구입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왜 웃어? <laughs> 아니 그 짧은 시간에 그 말하고의 그 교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어, 어, 되게 벌써 막 위니랑 헤어지기 싫고 오늘 진짜 간단한 체험이었지만 승마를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어. 이게 지금 내가 한 것 중에서 가장 나랑 잘 맞는 것 같아. 어, 승마 진짜 멋있지 않았어? 나 안 멋있었어? 뭐 이 표정 뭐지? 어, 나 멋있었던 것 같은데 바, 방송 봐야겠다. 잘 먹네. 어, 역시 위니야. 이 콧바람, 콧바람. 이거는 딸기야? 오, 간식 주는 거야, 간식? 아, 잘 먹네. 이제 그만 줘요? 오, 고생했으니까. 오, 쿠, 쿠키 영상이 쿠키.